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중도 포인트 찾는 법 이란 제목입니다. 중도라 하면은 이제 불교에서는 핵심 포인트죠. 네. 보통 중도란 것은 어떤 이치를 이야기하는데, 중도를 석가모니께서도 중도를 이야기했지만은 중도를 가장 정확하게 표현된 것은 혜능 6조 단계에 보면은 이도상인 생중도이란 말이 있습니다. 두 개의 서로 도가 서로 원인이 돼가지고 그 사이에서 중도가 드러난다 라는 것인데요. 예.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보통 중도라고 하면 하나의 이치인데, 실제 생활 속에서 어떻게 어떤 사람이나 어떤 대상, 물건이나 어떤 대상과 마주할 때 거기서 우리가 중도 포인트를 찾을 수 있는가, 또 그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실질적인 것이고, 그리고 또 실제 생활에서의 중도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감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중도를 여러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우선 물질세계에서 중도 포인트를 이야기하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바로 라그랑주 포인트라는 겁니다. 라그랑주 포인트. 라그랑주 포인트라는 것은 태양과 지구 사이에서 서로 작용하고 있는 두 개의 힘이 있거든요. 태양과 지구는 서로 끌어당기는 인력이 작용합니다. 모든 물체는, 존재하는 물체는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는 인력이 있잖아요. 이걸 우리가 만유인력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그걸 중력이라고 합니다. 인력이 있는데 인력만 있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인력 끌어당겨지다 보면은 더 이상은 더 접근할 수 없는 서로 밀쳐내는 힘이 또 동시에 작용해요. 그래서 끌어당기는 힘과 서로 밀쳐내는 힘 사이에서 양측에서 무중력 공간이 발견되는 겁니다. 그 무중력 포인트를 라그랑주 포인트라고 합니다. 그게 태양과 지구 사이에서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 요 한번 봅시다. 요게 태양이고 요게 지구입니다. 지구가 태양을 공전하죠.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빙 도는 이걸 1년이라고 하죠. 그런데 태양과 지구 사이에서 라그랑주 포인트가 5군데 있는데 L1 포인트는 태양과 지구 사이에 있고요. 반대로 L2 포인트는 사이에 있는 게 아니고 지구 바로 뒤에 L1 포인트와 비례되는 지점 L2 포인트 또 하나 있고요. 그래서 L3 포인트는 태양과 지구 사이에서 60도 각도, 60도 각도 되는 위의 점. 지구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예, 여기 L3가 있고요. L4는 뭐냐면은 태양과 지구 사이 아래쪽으로 60도 되는 각도, 여기 또 하나 있고. 또 L5는 어디냐 하면 태양과 지구, 태양을 건너가지고 태양과 지구 사이의 거리만큼 이렇게 건너가 여기 또 L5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중력 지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여기도 한번 강의했죠. 제임스 웹이라는 우주 망원경을 쏘아 올릴 때 어디 쏘아 올리느냐? 이 무중력 포인트에 올린단 말이에요. 이 L2 포인트에 이제 제임스 웹이라는 우주 망원경에 쏘아 올려져 있어요. 여기는 무중력 상태이기 때문에 태양이나 지구로부터 인력의 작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 작업을 하는데, 우주 탐사 작업을 하는데 어떤 방해물이 없이 작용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지점에 올려놓고 변동되지 않는 그 지점에서 이제 작용하도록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 라그랑주 포인트라 하는 것이 포인트에서 우리는 중용의 이치를 캐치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은 여기 보세요. 이도 상인 두 개의 도가 서로 원인이 돼서 중도의 뜻을 드러낸다. 여기에 두 개의 도라는 게 뭐예요? 여기서? 바로 서로 당기는 인력과 밀쳐내는 척력 사이에, 인력과 척력, 이 두 가지가 이 도인데 서로 원인이 된다. 서로 원인이 되는 곳에 무중력 포인트가 발생하더라. 그러니까 무중력 포인트가 뭐예요? 그게 중도 포인트라는 거예요. 옛날 사람들은 우주에 대한 이런 탐사나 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중력, 무중력 이런 걸 몰라고 이런 단어도 없었고요. 우주라는 개념 자체도 없었잖아요. 단어에서 있었잖아요. 우주가 뭔지를 몰랐단 말이에요. 네. 우주가 뭐냐 할 때 중심이 없는 게 우주거든요. 세상에 존재하는 것 중에서 오직 유일하게 우주만 중심이 없어요. 뭐 다 그 외에 다른 모든 행성들, 항성들은, 별들은 자기 중심성을 가진다고요. 자기 중심성을 가지는 것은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는 인력을 가지고 있죠. 그건 뭐냐 하면은 자기 중심 성향의 지배를 받는다는 겁니다. 인간도 이와 같이 어떤 사물을 볼 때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수 없는 것은 그 사물과의 나의 관계에 있어서 내 쪽에 유리한 점, 관점에서 그걸 바라보기 때문에 사물을 객관적으로 보지 않고 못하고 주관적인 왜곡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러므로 이 진리의 차원에서는 주관 자체가 이미 왜곡되어 있기 때문에 진리 자체가 제대로 보일 수가 없죠. 그래서 자기 중심으로서 해방되고 벗어나는 것이 진리 공부하는 데서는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조건이라는 말이죠. 그걸 이제 불교 이야기하면 그걸 해탈이라고 해요. 해탈. 왜 해탈해야 되냐? 자기 중심성으로부터, 성향으로부터 벗어나야 진리에 대한 탐구가, 제대로 된 탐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중도 포인트는 진리를 공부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라, 필요 충족 조건이라 할 수 있단 말이죠. 그게 안 되면은 어떤 식으로 봐도 다 왜곡되고 보는 거예요. 불교 신자들이 부처님을 보면은 항상 자기 불교 쪽으로 끌어당겨가 보잖아요. 객관적인 부처님이 보이지가 않죠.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보면은 자기 중심으로 끌어당겨가 보죠. 객관적으로 보이지가 않는 거죠. 그 어떤 식으로든 자기 중심 성향을 벗어나지 못하는 한은 진리는 왜곡될 수밖에 없다. 고로 자기 중심 성향으로부터 벗어난 어떤 지점이 필요한데 그게 무중력 지점이고 그 무중력 지점을 옛날 사람들은 그걸 중도라고 했다. 아마 석가모니 시대에 이 단어를 알았다거나 뭐 혜능 시대에 이 무중력이라는 걸 알았다면 중도로 표현하지 않고 무중력이라 표현했을 수도 있어요. 또 무중력을 또 다른 단어로 뭐라 하느냐? 도. 도가 뭐냐 할 때 무중력. 도가 뭐냐 할 때 우주. 중심이 없는 것. 그게 도라는 거예요. 뭐 노자가 우주가 그렇다는 걸 알았다면은 아마 도라 표현하지 않고 우주라고 표현했을 수도 있어요. 당시에는 그런 개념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자기는 도라는 이야기를 썼지만 도가 뭐냐면 자기 중심 성향부터 해방된 상태, 즉 무중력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적어도 우리는 이제 현대에 와서 이제 <clears throat> 과학에 의존해가지고 우주에서 벌어지는 어떤 원리들을 보면서 거기에서 적용되는 원리는 인간 안에서도 적용되고요. 물질적인 세계에서 적용되는 원리는 영적인 세계에도 적용될 수 있다, 된다는 것을 우리가 유비적으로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자기 쪽으로 끌어들여서 이렇게 찾아보면은 이게 내적 생활, 영적 생활, 명상 생활하는 데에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중도 포인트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얘가 중도라고 얘기했지만 사실 중도 포인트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가령 오른손과 왼손을 같이 서로 마주치게 해도 여기에는 중도 포인트가 있는 것입니다. 가까이 가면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두 개가 안쪽으로 모아지지만요. 어느 지점쯤 가면은 서로 밀쳐내는 힘이 동시에 느껴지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끌어당겨지는 힘과 밀쳐내는 힘의 그 포인트, 서로 만나는 그 지점이 라그랑주 포인트요, 중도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상할 때 양손을 가지고 자기 앞에 두고 양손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조금 해보면은 여기서 어떤 포인트가, 이 느낌이 작용하거든요. 그러면서 들어갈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는 그 지점이 발견돼요. 그럼 그게 중도 포인트고 라그랑주 포인트이기 때문에 양손 사이에서는 거기는 무중력 상태고 도의 상태란 말이죠. 그럼 이 상태를 유지를 하면서 이걸 느끼는 가운데 계속 느끼고 있으면 자기 자신의 중심 성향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체험이 일어나죠. 즉 해탈 체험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실제로 양손 사이에서도 그게 작용해요. 여기 라그랑주 포인트가 5개 있다는데 다 찾아볼까요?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양손을 이렇게 할 때 지금 나는 여기서 L1 포인트를 발견했어요. L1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L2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서 하나를 벗어나도 한 손을 이렇게 해도 역시 잡힌다는 거예요. L1도 있고 L2도 있죠. 뿐만 아니고 눈을 감고 하다 보면 손이 이 포인트가 가만 고정되지 않고 움직여요. 위아래로 돌아간다고 이게. 가만히 있는 게. 마치 이 안에 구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공을 이렇게 꽉 잡고 있는 것처럼. 실제로 이렇게 공이 잡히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상태로 한 시간을 있어도 손이 아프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손을 이 상태에 놔뒀기 때문에 마치 그걸 손 이 위에다 팔을 올려놓는 거나 같은 효과가 나온 겁니다. 계속 이렇게 잡고 있으면 손 아플 텐데, 팔이 아플 텐데, 아니요. 이 포인트만 잡고 있으면 아프지 않습니다. 해보십시오. 자, 이렇게 하다 보면 돌아가죠. 돌아가는데, 예, L3 포인트, 위로 가면 L3 포인트, 이것이 아래로 가면 L4 포인트가 작용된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다가 이거를 확 확장을 해도 역시 느껴집니다. 이 안에 구가 잡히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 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무중력감이고 무감이라는 겁니다. 무감. 이렇게 명상을 쉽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중도 포인트를 찾고 라그랑주 포인트를 찾아서 그 포인트를 찾았으면 거기에 가만히 머물면 돼요. 거기에 가만히 그거를 집중하면서 머물다 보면은 마음이 자기 중심 성향에서 벗어나죠. 자기 중심 성향에서 벗어난 상태의 마음을 뭐라 하느냐 하면은 무심이라고. 예. 여기 보면 있죠. 중도 포인트는 라그랑주 포인트고, 그거는 무중력이고요. 무중력 상태에서는 무심이 이루어지고요. 무심이 일어나면 자기 중심 성향으로부터 벗어나는 해방되는 해탈이 체험되고, 해탈이 체험될 때 평온이 경험됩니다. 우백가라고 하죠. 그게 불교에서는. 예. 평온이라는 건 불교에서도 중요할 뿐만 아니고 서양에서도 중요합니다. 예. 가령 플라톤 명상, 플라톤 철학에서도 평온 상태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명상의 최종 목적이라고 보죠. 예. 그 상태에 이르러야만 비로소 이제 마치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L2 포인트에 올라가가지고 여기 쏘아진 거나 똑같아요. 이거는 쏘아진 게 진리 찾은 게 아니라 여기에 이 포인트가 있어야만 여기서부터 이제 얘는 이쪽으로 향해서 어둠 속으로 향해서 이제는 우주 탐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명상하는 사람도 자기 라그랑주 포인트, 중도 포인트를 찾아야 거기에서 마음이 무심, 평온 상태에 이르고 여기에서 진리 탐구가 가능한 겁니다. 예.
쉽죠? 쉽게 해야 되죠. 예. 그래서 라그랑주 포인트에서는 영감을 느끼게 됐어요. 감이 있다고요. 무감이라고. 무감이 바로 영감이고요. 그 다음에 영감이 느껴지는 거기에서 삼매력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끌어당기는, 우리를 깊은 삼매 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예. 그걸 느끼게 돼요. 그걸 느껴야만 그 힘에 이끌려 가지고 삼매 속으로 들어갈 수 있지, 그걸 느끼지 못하는 한은 삼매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네, 그걸 느끼면서 삼매 쪽으로 여행이 시작되고요. 네. 삼매 쪽으로 깊이 들어가서 완전히 몸의 상태, 몸의 존재 자체도 완전히 잊어버리는, 네. 기반이 되는 모든 것을 떨쳐내버릴 때 그때를 열반이라고 하죠. 열반. 열반으로 이제 여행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포인트에서 라그랑주 포인트, 무중력, 중도, 여기서 느껴지는 이 감을 무감, 무중력감이라고 하지만 이걸 영감이라고도 하고 동시에 하느님의 현존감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I am이란 분의 현존감이에요. I am. 나다 하는 거. I am. 대문자. I am의 현존감. I am이 어떤 분이에요? 이거 하느님. 아버지. 이분의 현존감을 느낍니다. 크리스천들은 아버지의 현존감을 느끼고요. 불교도들은 여기서 중도 통해가지고 중도감, 무감, 무심, 무심을 느끼게 되는 거죠. 결국은 서로 느끼는 바를 이렇게 저렇게 표현해놨지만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때 하느님의 현존감을 느끼기 시작할 때부터 그때부터 말씀이 직접 작용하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을 인도하는데 영감 안에 하느님의 현존감 안에서 우리는 말씀을 알아듣는 귀가 열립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생각을 통해 가지고 당신의 말씀을 전해주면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저렇게 하라 하고 이끌어주는 거예요. 이건 뭐다 저건 뭐다 가르쳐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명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요 포인트를 찾는 게 중요하죠. 요 포인트 찾아서 여기에 머물면서 마음이 자기 중심 성향에 치우친 마음이 사라지고 무심이 되고요. 그래서 마음이 평온하게 되는 거예요.
그 상태가 인간이 할 일이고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면 그때 인간은 하나님의 현존감을 느끼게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말씀이 자기 현존감 안에서 그 다음에는 말씀이 작용한다. 말씀의 활동을 직접 느끼게 됩니다. 이래서 이끌려서 현존감에서 이끌려서 결국은 아버지에 대한 직접 체험까지 가죠. 요거를 불교에서는 열반이라고 얘기합니다. 아버지에 대한 직접 체험. 아버지에 대한 직접 체험을 하게 되면 사람은 영적 인간으로 변화합니다. 그럼 아버지의 자녀가 되니까. 그 다음에 사람이 변화하게 되고 삶의 목표가 달라지고요. 예. 그 다음에 사는 방식이 달라지고 사람이 변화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가능해지고요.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게 크리스찬의 구원론이고요. 불교의 구원론은 여기서 평온을 한 데서 여기서 무감을 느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열반으로 이끄는 어떤 삼매력, 예. 삼매의 힘, 그걸 따라 들어가면서 깊이 열반 쪽으로 가는 거. 그게 구원이고. 결국은 뭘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오늘 내가 이야기했듯이 이 중도 포인트가 중요해요. 포인트를 잘 찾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 그 포인트는 뭐냐? 우주에서는 라그랑주 포인트와 같고, 이것은 인력과 척력 사이 무중력 포인트다. 그 다음 그 사이를 우리가 손을 가지고, 양손을 가지고 명상을 할 때 이렇게 해도 쉽게 잡힌다. 명상을 제일 먼저 배우는 어린애한테 요걸 해보라 하면 아이들은 쉽게 잡아요. 말로서 가르치지 않아도 충분히 중도 포인트를 설명할 수 있을 뿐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자기로부터 해방되는 체험을 하게 되고요. 거기서 영감을 잡고 그 다음에 따라가고 들어가는데 무리 없이 순조롭게 자연스럽게 진행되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쉬운 길입니다. 예. 자, 오늘은 하나 더. 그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중도 포인트가 있을까요? 역시 있죠. 예. 하나 더 합시다. 여기서 <clears throat> 그러면 L1 포인트, L2 포인트, L3, L4, L5 이거는 뭘 이야기하는 걸까요? 우리가 L1이라고 하는 것, 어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게 작용할 때, 어떤 사람에게는 가만히 있어도 끌려 들어가는 사람이 있죠. 좋으니까. 어떤 사람은 같이 있으면 자꾸 뒤로 물러나고 싶은 사람이 있죠. 네. 네. 또 어떤 사람은 자꾸 뭔가 이게 관계가 자꾸 안 맞아, 자꾸. 좀 어긋나는 듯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죠. 또 어떤 사람은 나랑 정반대 성격일 수도 있고, 나는 내성적이라면 저 사람은 외향적이고, 네. 나는 조용한 걸 좋아하면 저 사람은 말하고 시끄럽게 떠드는 걸 좋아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가령 여기와 이게 정반대 사람이 같이 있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런 것이 이제 중도 포인트를 찾는 방식이에요. 네. 이 점에 대해서는 뭐 지금보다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